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은 요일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않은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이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것보다 큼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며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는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아멘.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아느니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은 너무나 혼탁한 세상, 어두운 땅. 왜? 예수님이 하늘 올라가시니까 그 악한 것들이 땅에 쫓겨나가지고 지금 뭐합니까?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를 넘어뜨리고자 베드로 전서 오 장에 나와 있듯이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 그리고 하나님 사랑 안 받는 자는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사랑, 하나님 사랑받는 자를 흐느트린 거예요. 왜? 그래야 한 시간은 더 하루라도 더 연장을 시키니까. 그래서 우리 베드로 전서는 뭐라고 합니까? 천년을 하루같이 하루를 천년같이 계산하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누구도 멸망받지 않고 다 하나님 자녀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사 저희들 죄 때문에 그 고난을 당해주시고 다 해주셨는데 우리 예수님의 시대 때도 뭐 가짜 가짜 한 천사가 천사가 타락해가지고 그게 다 마귀가 되는 거예요. 왜냐? 시기 질투가 나가지고. 우리 요거 하면은 창세기 안 가볼 수가 없죠. 창세기 어떻습니까? 타락한 천사가 하나님한테 쫓겨나니까 갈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를? 하나님 사랑하는 자, 아담 하와를 사랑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에덴 동산에다 놓고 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살아라 했는데 하나님 사랑은 우리는 어떻게 측량할 수가 없죠. 그 사랑은 인간의 사랑을 우리가 능가하지 못하죠. 인간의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지만, 아가페 사랑은 에로스 사랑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에로스 사랑, 아가페 사랑이잖아요. 변함없이 우리 조건으로 사랑하잖아요. 세상 사랑은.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 믿어라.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이 우리가 어둠에 속하지 않고, 또 예수님 뭐랍니까? 나는 빛이라 하시잖아요. 요한일서 나와 있듯이, 요한복음 일 장에 나와 있듯이 예수님 빛에 왜? 죄가 전혀 없으시니까. 근데 우리는 이 빛을 갖다가 그냥 환하게 밝혀주는 빛이라고 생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원래 빛이세요. 왜? 어둠이 없었기 때문에. 어둠이 뭡니까? 죄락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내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 말씀이 와가지고 차고 그것이 더럽고 추악한 거 다 씻어주기 때문에 우리가 비가 막 올 때 어떻습니까? 개천에 들어보면은 막 쓰레기고 뭐고 나무 말란 거 뭐 가재 꺾어진 거 뭐 요즘은 막 봉투 막 더럽고 찍어 있지만 비가 막 쏟아지면 어떻습니까? 더 쏟아지고 나면 막 물이 한가지 떨어져서 다 떠내려 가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마음도 예수 그리스도 피가 없고 물이 없으면 우리 마음에 악한 영이 그냥 그대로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합니까? 우리가 예수님 뭐라 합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의 끝절에 보면은 나는 세상을 이겨노라. 왜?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아 담대하라. 왜? 우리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모든 삶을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왜? 그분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계셔 주신다고 하는데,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 젖어가지고 그냥 어두운 사람들 하는 행동 똑같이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겠죠. 근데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해요. 왜? 세상에 원체 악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시편 삼십칠 편 뭐합니까? 악이 잘된 걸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곁눈질 해가면서 아유 저 사람은 저렇게 예수를 믿어도 잘 사네. 아유 그냥 잘 사네. 그러나 우리가 앞면만 보면 안 됩니다. 동정 뒷면도 봐야 할 줄 알아요. 왜? 앞면만 보면은 아 잘 살아 그냥 평탄해. 그러나 나중에 이제 끝에 가서는 이제 그것이 좋은 길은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고 나쁜 길은 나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구 장에도 나와 있듯이 팔 장에 나와 있듯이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둔다고 나옵니다. 심은 게 뭡니까? 우리가 땅에다가 우리가 곡식을 심습니다. 거기에다가 막 씨앗을 섞어서 심습니까? 아니면 한 곡식만 위해서 한 곡식만 심습니까? 콩을 주로 비유를 말씀해 드리면 콩을 우리가 뭐 까만 콩, 뭐 하얀 콩, 방콩, 뭐 콩 종류가 되게 많죠. 그러면 한 종류만 심어야지 거기에다 잡던 콩을 심어 놓으면은 어떤 걸 거둡니까? 그 고를 수도 없는 문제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콩을 심을 때도 한 가지만 심듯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믿고 그분만 의지하고 그분이 통치할 수 있도록 그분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그분이 다스리고 그분이 이끌어갈 수 있도록 우리는 해야 되는데, 하나님 알기보다는 세상에 주관하고 세상 다스려가는 것, 세상 주관하는 걸 더 알고 싶어하고 세상에서 하는 것을 더 우리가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깊이와 넓이를 봐야 되는데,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구나. 그게 하나님 지혜를 우리가 진리를 탐구하라고 하는데, 진리가 누굽니까? 하나님 말씀이고 삼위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진리를 탐구해 가야 되는데 그 말씀을 탐구해. 근데 우리가 앞면만 보면 안 돼요. 왜? 우리가 길게는 또 봐야 돼요. 왜냐하면 전도서는 뭐랍니까? 다 때가 있다 합니다. 기도를 할 때가 있고, 우리가 기도 멀리 할 때가 있고, 또 잠잠할 때가 있고, 또 부르짖을 때가 있고, 또 구할 때가 있고, 또 찾은지 멀리 할 때가 있고 그렇다 합니다. 다 때가 있듯이 우리는 다 때를 잘 맞춰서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시시때때로 성령 충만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속에 우리 속에 악한 것이 뭐냐면 죄락하는 놈이 들어와가지고, 왜 사도 바울이 우리가 로마서 칠 장에 말씀하듯이 자기 하나님의 영을 자꾸 일을 하고 싶지만 세상에 살아온 사도 바울도 중간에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보다 먼저 온 자가 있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그것이 괴로운 거예요, 자꾸. 왜? 세상 것에 자꾸 앉아 자기가 누려왔던 것 그것을 생각나게 하니까. 그래서 어 나는 곤고한 자라다. 누가 사망의 줄에서 나가 건져내라. 우리가 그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듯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이 나를 그 죽음에서 사망에서 건져낼 분밖에 그분밖에 없다고 하시듯이 우리는 영이 살아나야 되는데 영은 죽어 있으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자꾸 어두운 생각을 합니다. 그래 놓고는 우리는 뭐합니까? 아이고 누, 누구 핑계 댑니까? 우리가 아담 하와를 보면 핑계 대는 무덤 없다고 자꾸 핑계를 댑니다. 너 때문에 그래, 너 때문에 그래. 아, 모든 것이 내 탓이야. 내가 부족하고 내가 나약하고 내가 연약해서 내 탓이야 해야 되는데 우리는 자꾸 뭐 잘 될 때는 지 탓이고 못 될 때는 누구 탓합니까? 하나님 탓하듯이. 아유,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왜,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믿어도 성도도 잘 붙여주고 잘 막 욕을 하고 해도 그 목사님한테 사람이 붙고 하는데 우리는 아버지 저 똑바로 가려고 노력하는데 왜 우리는 안 됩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면 안 됩니다. 왜? 하나님 관점으로 하나님 눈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는 거기에서 무엇을 찾아야 됩니까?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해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빨리 또 데리고 가시려고 하면은 빨리 쓰시겠죠. 그러나 또 하나님께서 또 잠잠히 기다리라. 왜? 하나님 또 때가 돼가지고 하나님 종말시대 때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이사야서 사십일 장에 나와 있듯이 장정이 넘어지고 자빠지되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듯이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려면 인자는 독수리 날개치듯이 우리가 그런 힘이 없으면 우리가 사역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합니까? 우리는 정신갑주를 입어야 되고, 정신갑주를 입는데 우리가 내가 정신갑주 입어진다고 입어집니까? 말씀이 차야 되고, 또 우리가 영권, 인권, 물권을 우리가 다 가져야 되고, 왜? 그거 없이는 이제는 사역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왜? 사람 많은 사람들이 다 보이는 걸로 보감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그걸 바라보고 가니까. 그러나 이 시대는 뭡니까? 너무나 어두운 땅, 너무나 갈팍한 땅. 우리가 사랑이 식어져 가고 어떻습니까? 이제 개인 이기주의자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뭐랍니까? 사랑이 식어져 간다. 사랑이 식어지면 뭡니까? 이제 자식도 귀찮으면 죽여가지고 자기 편리한 대로 살라고 편한 대로 살라고 하고, 모든 것이 자기한테 유익이 오면은 자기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고, 자기 유익이 안 오면은 모든 것을 다 버리는 시대. 그리고 또 우리가 이 세상에 지금 뭐 딱 관점이 뭐냐면은 내 것이다. 내 부인도 내 것이고 내 아, 자식도 내 것이고 돈도 내게 있으니까 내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쪽으로 바라보면은 내 것이 내 몸도 내 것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이 택해 주시고 하나님의 것이지 내 것이 아니라고요. 근데 우리는 자꾸 내 것이라는 그 개념 안에 살아왔던 그 개념 안에 욕심이 차서, 욕심이 뭡니까? 뭐 내 것이라 하는 개념, 내 것이라 하는 것, 너도 내 것, 자식도 내 것, 모든 것이 다 내 것이야. 내 손 안에 있는 건 다 내 것이라고 우리가 구별을 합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왜? 그건 내 것이지만 내 것이 아닙니다. 왜? 내가 믿은 것은 우리가 천국 갈 때 뭐만 가지고 갑니까? 믿음만 가지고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갈구하고 믿음을 소망두고 믿음을 살아야 되는데, 그 믿음보다는 세상 것에 치우쳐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하는 말이, 사도 요한이 하는 말이 뭡니까? 영을 다 믿지 마라. 왜? 악한 영도 타락해가지고 나도 예수다. 지금 이단자는 뭡니까? 그네들이 이수고 어머니고, 교회 어머니가 어디가 있습니까? 사라가 어머니의 역할을 한다고 하지, 사라도 인간이고 사람입니다. 근데 사라가 하나님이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교회는 뭡니까? 그 사라, 여자가, 어, 여자가, 아니다, 그게 아니죠. 우리가 지금 이단자들이 너무나 설치고 다니니까 우리가 그냥 정말로 이단질이 옳은 건 줄 알고 안 믿는 사람 눈으로 바라봤을 때 뭡니까? 그것이 옳은 줄 알고 그리 따라갑니다. 그러나 왜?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자세히 읽어봐라. 근데 자세히 안 읽습니다. 대충대충 세상 것 똑같이 그렇게 구별하고 똑같이 읽습니다. 성경 말씀을 다 읽으면은 그것을 또 깨닫는 데가 뭡니까? 성경을 감화감동해서 기록한 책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 말씀을 내 스스로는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께서 오셔야만이 아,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래서 성령, 진리의 성령이 오면 어떻습니까? 먼저는 죄에 대해서, 죄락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은 것, 하나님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 그것을 우리가 죄라고 생각하고, 또 두 번째는 뭡니까? 우리를 사람 오신 예수님, 그분을 믿지 않는 것, 믿지 않는 건 뭡니까? 우리 대신 내가 죽어야 할 자리 그분이 죽으셨기 때문에 사단 마귀 모든 것을 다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죄가 그분한테 전가시켰고 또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영이 살아나는 것이고 그분을 믿어야만이 내가 그분의 영을 받는 거예요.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올 수가 없죠. 내가 믿어야 되겠죠. 믿어야 되는데 그 믿어지는 게 뭡니까? 선물로 하나님께 에베소 교회에다가 주셨다고 합니다. 선물로 주셨다고 하는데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지금 이 시대는 뭡니까? 포장이 크고 안에 내용물이 좋아야 좋아합니다. 그러나 하찮은 거 주면 어떻습니까? 아이고 저것도 선물이야 하면서 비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선물보다는 내가 내 영혼이 정말 잘된 같이 내 영혼이 편안을 누리고 기쁨이 충만케 한 게 그것이 선물입니다. 그것이 더 큰 선물이지 거기에다가 우리가 그러면 왜 탤런트들 그 돈 많은 탤런트를 왜 자살합니까? 자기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자기 마음에 우울증이 오고 자기 우울증 걸려가지고 왜? 우울증이 오고 어둠이 잡히면 어떻습니까? 아, 그것이 그걸 끌고 갑니다. 그래갖고 죽어라 죽어라 그래 너 같은 게 살아서 뭐해 그러면서 공포 불안을 줍니다. 어둠의 세력들은 뭐합니까? 우리한테 그렇게 자꾸 의심을 줍니다. 야, 네가 오늘까지 하나님 믿었는데 이 뭐야 이 꼴로 사는데 계시냐? 안 계시야. 죽은 하나님 믿는데 그거 똑같은 신이야 하면서 불교 믿는 거나 어, 저 뭐 다른 타종교 믿는 사람이나 똑같습니다. 그 타종교는 자기 신이 옳다고 믿으니까 하나님 가짜죠. 그러나 또 하나님 믿는 사람은 또 진실되게 믿으면은 아, 하나님이 대한 하나님이 신이 아니고 그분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다스려 가시고 이끌어 가시고 우리가 가만 생각해 보면은 삶을 살아갈수록 우리는 너무나 아름다운 하늘나라와 땅을 지으시고 사람 인간이 살기 좋도록 농사를 짓게 해주시고 또 과일을 먹게 해주시고 또 양식을 먹고 살아라고 우리가 육이 있을 동안에는 먹어야 되니까. 근데 육이 있어, 육이 있을 동안에 사단 마귀가 괴롭히지 육이 없으면 사단 마귀 괴롭히지 않습니다. 왜? 육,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육신이 있으니까 뭐합니까? 사십 일 금식하셨는데 배가 철 고프실 텐데 거기 사단 마귀가 와가지고 뭐랍니까? 돌덩이 떡덩이 만들어서 먹어라. 또 만국 광사를 보여 다 너한테 줄 테니까 절 한 번만 하라. 그러면 사단 마귀가 유혹을 하듯이 그러나 예수님 뭐라고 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라고 말씀을 하시듯이 이게 하나님 말씀은 법이에요. 법. 하늘의 법. 그러니까 우리가 땅에 살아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법을 지키며 살아야 되겠죠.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따르는 것이고 우리가 미혹의 영이 받지 않는 것입니다. 왜? 미혹의 영을 받았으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영들을 분별해야 되는데 이 시대는 예수 믿는 사람, 삼십 년 믿는 사람, 사십 년 믿는 사람이나 우리는 그 기도를 해서 하나님을 정말 직접적으로 만나보고 또 성령 충만해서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 되신 그분의 우리가 내 안에 오셔서 우리가 의사가 있습니다. 그 의사가 자기 분야에서 뭘 하려면 어떻습니까? 그 분야에서 지혜를 받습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나중에 그 분야에서는 자기가 그 분야에서는 최고죠. 왜? 우리가 위를 위해서 위가 앉아 그 분야를 연구해가지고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물론 베드로님께서는 그래서 베드로 사도 베드로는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고 연구하라고 하십니다. 왜? 하나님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야 되는데 두렵고 떨린 것보다는 지금은 어두운 세력들이 판치는 세상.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나가고 싶어도 정말 우리가 내 자신이 뭡니까? 떳떳해야 되는데 왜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창조의 하나님이시고 생명을 이어가시는 뭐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그분이 나와 불꽃 같은 으로 함께 해주시는데 우리는 그분을 인정하기보다는 이 땅에서 사는 것을 그것을 더 사모하고 그것을 더 내가 쓰임받는 그릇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무엇이 들어있는 중에서 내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사도 베드로가 말씀을 하시듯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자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우리는 구원이라 하는 것도 없고 생명이라 하는 게 없습니다. 왜? 그분이 내가 내 대신 죽어야 할 자리 그분이 죽으시고 대신 속죄물로 되어주시고 아빠 아버지라고 우리가 양자 양녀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한 번도 나갈 수가 없는데 제가 있건 말건 우리는 찬송을 주셔서 그 이 백성 나를 위해 지었나니 찬송받게 지으셨다고 우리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시듯이 우리 이 시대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 보이질 않지만 그러나 찬양 부를 때 하나님께서 아 내가 기뻐한다. 왜? 하나님에 대해서 찬송을 드리는 그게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에 정말 영들을 함부로 받지 말고 누구 영이든 예수 그리스도 영이 하늘에서부터 왔는가 아니면 사상 사람들한테 왔는가 우리가 잘 구별해서 영들을 분별해서 우리가 말씀을 더 많이 상고해서 아 하나님 말씀은 정말 진리의 말씀이고 하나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고 구원의 말씀이구나. 아 맞다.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을 정결케 하고 내 마음을 정직하게 부어주셔서 정말 정직한 영을 받아서 우리가 분별을 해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 선하시고 기뻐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요마서 로마서 십여 장에 말씀하시듯이 우리는 이 시대에 정말 뭐가 참이고 뭐가 거짓인지, 왜? 거짓은 뭡니까? 악을 동반하는 것이고 선은 뭡니까? 선을 동반하는 것이고 우리가 선으로 늘 악을 이겨나가고 사도 바울님께서 로마서고 사, 우리가 야고보서도 말씀을 하시듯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간다고 말씀하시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그 특별한 우리가 사랑을 특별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특별하게 부림받았고 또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어디로 하, 사용하시든지 안 하시든지 우리를 믿고 의지하며 그분만 소망하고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